별이 된 그대에게. 김태실. 매일 기계에 찍혀나오는 물건처럼 똑같은 하루, 잘 익은 열매다. 흠없이 반듯하다. 사람에게 안기는 빛나는 하루는 시간이 지날수록 달라진다. 한 입씩 베어먹는 사과처럼 맛있기도 하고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이는 레몬 같기도 하다. 때론 썩는 속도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변하는 생물처럼 검은 기운을 빠르게 퍼뜨리기도 한다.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하루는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품고 있다. 각양각색의 얼굴로 드러나는 하루 중에서 슬픔을 마주해야 하는 날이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고개를 저었지만 믿고 싶지 않은 일을 직시해야만 했다. 직업 군인의 길을 걷는 젊은이, 자신에게 딱 맞는 길을 찾았다. 대쪽 같은 성격에 흐트러짐 없는 생활, 진짜 군인이라는 말을 듣던 동생 같은 조카가 세상을 떠났다. 코로나십구 감염병이 창궐하고 확진자와 사망자가 늘고 있던 때라 가족이 있는 집에도 못 오고 군대에 머물러 있는 시기였다. 숙소에서 잠자듯 죽어있는 그의 검체를 채취했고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왔다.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은 젊은이가 무슨 일로 갑자기 숨을 멈췄는지 알 수 없다. 치밀하게 삶의 계획을 세우고 희망을 지니고 있던 이십팔 년차 군인의 죽음을 추적하지 않을 수 없다. 국군 통합병원에서 부검을 하고 일반 장례식장에서 상을 치렀다.
군인들이 조문을 왔다. 모두 사복이었다. 정보부에서 근무를 하는 조카는 사복 차림으로 일했다. 일 미터의 거리를 유지하며 마스크를 착용한 군인들이 조문을 끝내고 바로 떠났다. 오는 사람이나 맞아들이는 사람이나 마스크로 얼굴을 반쯤 가렸다. 갑옷처럼 무장을 했다. 총칼로 맞서 싸워야 하는 전쟁이 아닌 지금은 신종 바이러스와 전쟁 중이다. 호흡기를 통해 전염된다는 코로나십구는 평범한 일상생활을 바꿔놓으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를 두게 했다. 이런 상황에 세상을 떠나는 데는 어떤 장애나 걸림돌이 없다는 것을 실감하게 한다. 예리한 칼날같이 날선 죽음, 거침없음, 저 야멸참 앞에 무슨 이유가 필요하겠는가. 얼음처럼 냉정한 죽음의 정석 앞에 또 한 번 무릎을 꿇는다. 아내와 자식을 두고 세상을 떠난 조카의 동선은 한정되어 있었다. 군대, 집, 교회뿐인 그의 동선에 어느 곳 하나 끼어들 틈이 없는데 조용히 사그라진 이유는 의문을 갖게 했다. 아무리 추정해도 잡히지 않는 답은 오리무중이다. 저혈당과 고혈당이 있는 집안에서 살며 자신도 모르게 유전자 질병 하나를 지니게 된 게 이유일까. 그는 십오 년간 당뇨를 몸에 지니고 있었다. 삶을 계획하고 아내와 아들의 눈빛을 바라보며 행복해하던 희망을 급하게 접어야 할 이유가 무엇이었느냐고 젊디 젊은 그를 일으켜 묻고 싶다. 남은 자에게 서늘한 단절의 벽을 치는 죽음. 풀 수 없는 미스터리 앞에 인간의 무능을 본다. 갑자기 떠나며 귀뜸도 할 수 없는 촉박함이었으리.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다가올 단말마의 고통이 또 한 번 겸손을 불러일으킨다.
팬데믹이 선포된 날 발인을 했다. 세계적으로 대유행인 감염병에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최고 위험 등급 팬데믹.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구촌에 내려진 이름이다. 전염병이 아니라도 많은 사람이 각양각색의 이유로 세상을 떠난다. 사연만 다를 뿐 생애 마지막에 주어지는 죽음이란 이름은 똑같다. 지병이 있든 없든, 행복했든 불행했든, 나이가 많든 적든, 우리를 별이 되게 하는 죽음. 그는 말없이 떠났고 대전 현충원에 또 하나의 묘석을 세우며 유택을 지었다. 생의 끝이 이렇다면 하늘 뚫을 듯 가졌던 욕심은 무슨 소용이 있을까? 활화산처럼 불타는 욕망의 감정은 얼마나 쓸모없는 일인가. 멋졌고 용기 없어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산다면 얼마나 안타까운가. 태어난 사람은 다 열매다. 씨앗이 발아하여 꽃을 피우고 하나의 인격체로 형성된 열매다. 완전히 익기도 전에 폭풍에 떨어지기도 하고 벌레 먹어 썩기도 하지만 매일매일 햇살에 영글어 간다. 자신의 자리에서 충실한 삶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 사랑스러운 생이다. 단란한 가정을 이루고 나라의 밀알로 살던 사람, 이승을 밝히던 젊은 빛 하나가 별이 되었다. 거부할 수 없는 손길을 느끼며 당황했을 그를 생각한다. 촉각을 다투는 시간 앞에 애가 타고 무엇 하나 스스로 할 수 없는 절박함 앞에 비로소 삶의 허무와 마주쳤을 그를 생각한다. 우리 가슴에 떠서 어두울 때나 밝을 때나 살아있을 별, 부디 평안하기를. 이승에서 보여준 바르고 정직한 모습, 사라지지 않는 별이 되어 우리 안에 살아있기를 빈다.
몽테뉴는 수상록에서 어디에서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라고 했다. 언젠가 마주칠 것이고 오로지 혼자 간다는 가르침이 서늘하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죽음은 늘 사람을 두렵게 만든다. 매미가 허물을 벗듯 이승의 옷을 벗고 저승의 옷으로 갈아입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맞을 수 있을까? 지금을 충실히 산다면 언제 죽음이 다가온다 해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선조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먼저 가 있는 그곳으로 길을 나서야 할 때가 온다면 서슴없이 떠날 수 있을까? 그때를 생각해 남은 시간을 더욱 기쁘게 살고 싶다. 하늘의 별이 되어 세상을 밝히는 그 빛을 만나기 위해 귀한 열매 같은 오늘을 숨 쉰다.